이천이십 년 오월 십구일 아일랜드 맛난여행은 김해공항 근처의 덕두시장, 거기에 있는 시장분식에 갔습니다. 제가 찾아본 기사에 의하면 원래 간판도 없는 곳이었는데 구청 공무원이 시장에 있다고 해서 그냥 시장분식으로 이름을 지어줬다고 합니다. 이 집은 비빔칼국수가 유명한 집입니다. 어, 보통은 공항을 이용하는 손님들이 굉장히 많이 오시는 곳인데 점심시간을 지난 시간이긴 하지만 최근 공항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적다 보니 이렇게 가게에 손님이 많이 없었습니다. 김치는 원하는 만큼 덜어서 잘라서 드시면 됩니다. 비빔칼국수를 시키면 이 집은 이렇게 선지국을 같이 내어줍니다. 그리고 비빔칼국수를 주시는데 마치 비빔밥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야채가 굉장히 많이 올려져 있지만 예, 비빔칼국수 맞습니다. 칼국수 면에 비빔밥의 재료들을 같이 넣어서 이렇게 비벼 먹는 그런 음식이 되겠습니다. 양도 많은 편이고 맛도 있습니다. 이 식당은 공항에 볼 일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근처를 지나시다가 드시면 참 좋은 그런 곳입니다. 드디어 Busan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으로 가기 전에 저녁을 먹으러 들른 곳은 대저동에 있는 자갈치 왕짬뽕입니다. 메뉴와 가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름에는 홍합을 쓰지 않는다는 안내 문구와 매주 월요일에 쉰다는 안내 문구입니다. 저는 짬뽕을 시켰고 아내는 짜장면을 시켰습니다. 짬뽕은 겨울에 또 먹으러 오면 좋을 것 같고 짜장면은 맛있었습니다. 여기 주차도 편하기 때문에 언제 한번 지나다가 또 들러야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일 아일랜드 맛난여행 저녁을 먹으러 김해공항 근처에 고집불통 토굴속 묵은지에 왔습니다. 주차는 식당 바로 옆에 있는 강동 주차장에 하시면 됩니다. 식당뿐 아니라 식당 옆 야외 테이블과 옆에 건물 일 층에도 손님을 받으신다고 합니다. 영업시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게에 들어가 저희는 오른쪽에 앉았는데 벽에 이렇게 베어스 투수인 장원준, 엔씨야구 선수 박석민의 사인도 있었습니다.
공항을 이용하시는 손님들을 위해 아침 열 시부터 저녁 늦게까지 하신다고 합니다. 저희가 저녁 일곱 시쯤에 도착했는데 김치 두루치기만 된다고 하셨습니다. 먼저 공깃밥과 기본찬들 그리고 상추가 나옵니다. 저희가 주문한 김치 두루치기가 나왔습니다. 이 인분인데 굉장히 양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함께 된장찌개도 나옵니다. 김치 두루치기니까 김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돼지고기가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굉장히 야들야들한 고기였습니다. 비계 부분이 많아서 또 좋았습니다. 된장찌개에도 고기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사장님께서 김치 두루치기를 쌈 싸 먹을 때는 샐러드도 같이 먹는 것이 맛있다고 해서 그렇게 먹어봤습니다. 많이 먹었는데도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저는 쌈보다는 이렇게 김치와 돼지고기를 함께 먹었습니다. 사실 짜기 때문에 쌈으로 먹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 먹고 나니 밑에 구멍이 있었는데 기름이 빠지는 곳이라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